4부. 쥐의 지능은 어느 정도일까? 흔한 생각. 쥐는 단순히 본능대로 움직이는 어리석은 동물. 하지만 실험 결과 쥐는 길을 학습하고 기억하는 능력이 뛰어남. 미로 실험에서 단순히 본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도를 머릿속에 저장하듯 학습함. 심지어 먹이가 없어도 일정 기간 후에 같은 길을 다시 찾아갈 수 있음. 이건 단순한 반사가 아니라 기억력과 공간인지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 5부. 쥐는 전염병만 퍼뜨린다. 오해. 쥐는 전염병의 상징. 사실, 전염병의 직접적 원인은 대부분 벼룩이나 기생충. 예를 들어 흑사병도 쥐보다는 쥐에 기생한 벼룩이 원인. 흥미로운 사실. 어떤 문화권에서는 쥐가 오히려 풍요와 다산의 상징. 예. 인도 일부 지역에서는 쥐를 신성하게 여기며 신전에서 먹이를 나눠줌. 그곳 쥐들은 사람과 평화롭게 공존.